오늘은 아사히 메탈 인더스트리와 Superior Court. Superior Court는 이제 캘리포니아죠. 아사히 메탈 이쪽은 또 유명하죠. 이게 이 케이스가 씨프로에서 아주 엄청 유명한 케이스죠. 그래서 그것도 음, 팔십육 년도에 이제 argument가 있었고, 이제 결정은 팔십칠 년도 해, 해를 넘기고 이제 <clears throat> 한 삼 개월 정도 됐나요? 이제 이렇게, 어, 판결이 난 케이스죠. 어, 아사히가 이제 manufacturer죠. 아사히가 이제 주로 이제 일본에서 타이어 밸브를 이제 생산하고 있죠. 주로 이제 부품인데, 이건 이제 여러 가지, 어, 한마디로 대만에 있는 청신이라는, 어, 고무회사에, 에, 이쪽에도 이제 파는 거예요. 주로 이제 뭐 이, 이걸 포함해서 이제 타이어, 어, 생산업자들한테 파놨는데, 주로 이제 완제품을 이제, 에, 청신이 이제 결국은 일본으로부터 한 만, 아, 십만 개 정도 되네. 이 부품을 구입해가지고, 어, 이게 칠십팔 년도에서 팔십이 년도까지, 그리고, 어, 이것을 또 이제 조립해가지고 결국 뭐예요? 어, 결국은 전 세계에 팔았죠. 전 세계에 팔았는데 여기에 결국은, 에, 미국이 포함된 거죠. 미국이. 미국이 포함, 우연찮게 미국이 포함된, 전 세계 하다 보니까 미국이 포함된 거죠. 그 중에 이제, 예, 예, 이십 퍼센트 정도가, 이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한마디로 캘리포니아에서 이제, 어, 판매된 거죠. 그리고 결국 이제 팔십 퍼센트는 다른 나라 이제 판매된 거고, 이십 퍼센트만 이제 캘리포니아 쪽으로 판매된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 법원에 제출 그 서약서에 보게, 보게 되면, 에, petitioner니까 이제 일본에 있는 이제 아사히죠. 아사히 쪽에서 알고 있었어요. 타이어가 한마디로, 어, 결국은, 음, 조립돼가지고 캘리포니아로 갈 것이라는 걸 알, 알고 있었죠. 그러지만 이제, 에, 캘리포니아에서 결국은 이게 뭐 소송이 있을 것이라는 건 우리가 생각도 못한 거죠. 못한 거고. 그래도 불구하고 칠십구 년도에 에, 결국은 캘리포니아 Superior Court에서 결국 어떻게 됐어요? 에, 결국 피엘법을 한마디로 이제 제조물, 어, 책임법 관련해가지고 소를 제기했어요. 이 소 원인은 뭐냐면, 에, 자동차 사고죠. 한마디로, 에, 청신이라는 그 대만에서 수입한, 대만으로 수입된 일본에서 그 부품을 이제 완제품을 만든 타이어를 만들었죠. 타이어를 만들었, 그 타이어의 흠결로 인해서 자동차 사고가 이제 발생된 그런 케이스죠.
그리고 이제 이것을 어떻게 돼서 결국은 미국의 사건이 일어났으니까 결국 미국에서 이제 캘리포니아에서 이제 소를 제기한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에, 청신은 어떻게 됐어요? 결국은 에, petitioner 그 아사히로부터의 구상권을 행사하는 또 에, cross claim을 또 어, 걸은 거죠. 이제 구상권 행사죠. 구상권. 그 뜻은 뭐냐면 구상권이 뭘까요? 에, 차 사고가 한마디로 뭐예요? 에, vehicle이라는 사람, 이 사람이 자동차 청신으로부터 사가지고 캘리포니아에서 사고 났잖아요. 이 사람이 어떻게 돼요? 어, 결국은 어떻게 돼요? 에, 청신이라는 데서 샀으니까 청신한테 소를 제기할 거 아니에요? 청신은 뭘까요? 내 책임이 있냐? 아사히로부터 샀다. 그러니까 아사히로부터 왜? 이쪽으로 구상권을 행사하는 cross complain을 이제 제기한 그런 케이스죠. 에, 결국 이제 그 중요한 소송은 결국은 다 이제 합, 합의 봤어요. 그리고 뭐 기각되고. 하지만 Supreme Court가 어떻게 됐어요? 어, 아사히, 아사히의 메탈의 그 motion, 한마디로 motion to quash the summons issue against it. 한마디로 에, 이 소장이죠. 소장을 기각해달라는 에, 청구인의 신청을 이제 거부한 거죠. 이 petitioner는 여기서 누구죠? 한마디로 아사히죠. 아사히. 아사히의 신청을 거부한 거죠. 에, 주로 quash라는 건 뭐예요? Quash. Summons and complaint이니까 뭐죠? Quash. Quash라는 건 없애다, 그죠? 없애다. 거부하다, 무찌르다. 그런 거니까 결국은 뭐예요? 에, 거부하다, 그죠? 어, 그런. 그래서 State Court Appeal, 한마디로 항소심에서, 어, 어떻게 명령 났냐면, 그 이 summon이 당연하게 에, 기각돼야 된다라고 이제 명령했고, 하지만 어, State, 캘리포니아 State Supreme Court에서 뭐예요? 그렇지 않다라고 한 거죠. 그렇지 않다. 그러니까 어, 아주 재밌는 케이스죠. 그래서 여기서 뭐예요? 에, 한마디로 어, 캘리포니아 Supreme Court에서는 그것을 어, 그렇지 않다. 왜냐하면 어, 소위 아사히 메탈이죠. 아사히의 그 intentional act, 의도적인 행위라는 게 뭐냐? 한마디로 에, 이 부품들이요. 부품을 자, 타이어 안에 있는 청신에 배달함으로써 판, 판 거죠. 배달함으로써 한마디로 stream commerce 쪽으로. Stream commerce는 뭐예요?
통상의 흐름이니까 뭐예요? 한마디로 판매죠. 판매 쪽으로 어, 일단은 부품을 두려고 하는 아사히의 의도적인 행위를, 행위라는 게 뭐예요? 행위라는 게 뭐예요? 결국 뭐예요? 어, 결국 eventually reach California. 결국 뭐예요? 캘리포니아로 결국은 갈 것이다. 갈 것이라는 것을 알, 알, 알 것이라는 그런 사실이라는 것은 뭐예요? 결국은 sufficient support state court jurisdiction under due process clause. 한마디로 수정법 제십사 조에 의한 적법, 적법 절차에 의한 주 관할이 인정된다 이렇게 주장한 거죠. 그러니까 에, 지금 항소심에서는 아, 관할이 인정 안 된다. 관련이 없다. 그런 거죠. 관련이 없다. 그러니까 항소심은 관련 없다. 대법원은 뭐예요? 관련이 있다. 그러니까 뭐 어떻게, 어떻게 되겠어요? 관련이 있다 그러니까 뭐예요? 또 이거 뭐예요? 연방 대법원에서는 관련 없다. 뒤집은 거예요. 그래서 다시 원심으로 집어넣어라. 그거 한 그런 케이스죠. 참, <laughs> 그게 재밌는 거예요. 벌써 삼 심, 사 심까지 올라간 거예요. 원심, 상, 항소심, 상고심, 연방대법원 이렇게 올라간 거죠.
그 최고 그 대법원에서 보통 파기환송한 거를 계속 이렇게 다시 올릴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런 케이스도 있어요. 그게 이제 법률적인 문제가 나오면 그러는데 그런 경우도 그게 드물죠. 그래서 파기환송되면 그 연방 대법원의 그 판결 내용에 따라, 결정 내용에 따라서 그대로 그 내용을 다시 어, 원심 내용에 이제 준용하는 수밖에 없어요.
예.
그대로 의무적으로 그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게 케이스가 재밌어요. 원심 틀리고 다시 어, 항소심 틀리고, 항소심은 뭐라 했어요? 없다 그랬잖아요. 원심은 있다. 원심이 있다 그랬어요. 항소심은 없다. 또 대법원은 있다. 연방대법원은 없다. 그러니까 결국 뭐야? 하급법원이 원심법원이 정확한 거예요. 판단이. 그죠? 어, 아주 그 오히려 뭐 어, 고등법원하고 우리 같이 대법원 같은 경우, 주, 주 대법원 같은 경우에 좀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요. 어? 뭐 꼭 문제보다도 하여튼 그래서 이게 아주 첨예하게 대립된 그런 케이스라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보게 되면 오코너 그 어, 대법관이 이제 어, 의견을 제시했는데, 자, 어, petitioner에 대한, 그러니까 아사히죠. 아사히에 대한 인적 관할을 주 법원의 행사는 자, would be unreasonable, 비합리적이고 뭐요? 불공정하다. 한마디로 그 따라서 적법 절차 위반이다. 이렇게 한 거죠. 재밌는 케이스죠. 음. 그래서 첫째, 자, burden imposed on petitioner. 자, 주, 주 법원 관할의 행사로 인한 어, 항소인의, 여기서 이제 상고인이죠. 상고인에 부과되는 입증 책임은 뭐예요? would be 아주 severe하다는 뜻이죠. severe. 그러니까 아사히 메탈에 대한 입증 책임은 아주 어? 가혹하다. 가혹할 것이다 하는 거죠. 왜냐하면 에, 아사히로서는 뭘까요? 에, 일본과 캘리포니아라는 먼 지역을 가로질러서 와야 될 뿐만 아니라, 그죠? 또 어, 소위 외국 에, 뭐요? 법 시스템이죠. 그, 뭐 외국의 법원이죠. 법원의 형신과 이 논쟁, 그죠? 이 법정을 어, 대한 뭐 여러 가지 법적인 어, 서류 제출을 위해서 혹은 어, 그 논쟁에, 그죠? 그 논쟁에 한마디로 어, 응하기 위해서. 따라서 어떻게 돼요? 그러한 독특한 입증 책임은 엄청난 뭐예요? weight, 어, 힘을, 엄청난 힘이죠. 엄청난 어, 힘을 어, 가지게 될 것이다. 뭘까요? 어떤 평가하는데 reasonableness extending personal jurisdiction over national border, 한마디로 국가의 국경에 대한 국경에 대한 인적 관할을 확대하는 합리성 평가에 있어서 엄청난 weight, 그죠? 중요성을 어, 갖게 될 것이다 라고 이제 한 거죠. 첫 번째는. 그러니까 뭘까요? 에, petitioner인 아사히 메탈의 입증 책임은 굉장히 가혹하다. 또 지역적으로 멀고, 그죠? 또 자기가 알지 못하는 외국 법원에 출석해서 또 증언도 해야 되고 또 서류도 제출해야 되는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배웠던 interest가 있어요. Interest. 이익이라는 게 뭐냐? 자, 청신, 소위 피상고인의, 피상고인과 소위 에, 관할 행사에 있어서 forum state, 그죠? Forum state. 한마디로 법원, 어, 그, 에, 법정이죠. 한마디로 재판을 담당하는 법정과의 그 이익이라는 게, 그 아사히 메탈이라는 것은 뭐 굉장히 아, 미약하다. 미약할 것이라는 거죠. 미약할 것이라는 건 뭘까? 우리가 하면 minimum contact이 없다는 거죠, 거의. 하는 것이다. 그리고 would be insufficient. 자, 충분하지 않을 것이다. 자, 이러한 아, 커다란, 그죠? 중대한 입증 책임을 정당하기에 충분하지 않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아사히 메탈에 부과되는. 자, 여기서 어, 하나의 그 문제점은 뭘까요? Whether Japanese corporation, 저 메탈, 아시아 메탈이죠.
아사히 메탈이라는 게 should indemnify. 자, Taiwanese corporation, 청신의, 청신의 에, 구상을 해야 되는지, 그죠? 구상을 해야 되는지, 에, 이게 남아있는 문제라 이거죠. 자, 판매를 기준으로 해서 타이완에서 만들어진 판매를 기준으로 해서, 그리고 일본에서 타이완으로 어, 제품의 에, 그죠? 배송, 그죠? 선, 선적을 기준으로 해서 과연 어, indemnification, 구상권 행사가 올바른지를, 이런 것이 우리가 남아있는 문제라 이거죠. 자, 이러한 사실들은 뭐죠? 자, 증명해 보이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죠. 자, 더 편리하다. 편리, 청신이 이 캘리포니아에서 이러한 청구를, 그죠? 소송을 어, 제기하는 것이 편리할 것이라는 것은 우리가 그 사실을 우리가 아, 알 수 없다는 얘기죠. 어, 어,
저 그 뭐지, 구상권은 저거는 어, 뭐 형법에도 혹시 있나요?
음.
아니면 형법 말고 그냥 손해배상이나 뭐 이런 십일 퍼센트나 뭐 그냥
구상권 행사는 이제 형법은 없죠. 구상권 주로 민사상의 문제고, 에, 그 형사상 문제는 이제 주로 이제 어, 형사상에서 이제 한마디로 어떤 그 벌금에 대한 성과, 하는 성격의 내용이지, 한마디로 이제 뭐랄까요? 그 보통 이제 본인이 세금을 안 내다 추징금 같은 형태로 추징금을 얼마 낸다든지 해서 추징금을 부과해버려. 그게 이제 벌금 성격의 내용이고, 이 민사상 문제는 에, 민사적이죠. 한마디로 민사상에 해결된 안 문제는 예를 들어서 금액으로 손해배상으로 청구하고, 손해배상도 결국은 뭐예요? 또 구상권이 있으면 구상권으로 이제 할 수 있고.
근데 판례에는 이런 뭐지, indemni, indemnification 이게 좀 적힌 거를 봤는데 그 저희가 공부하는 아웃라인 같은 거에는 좀 잘 제가 잘 못 본 것 같거든요.
음. 예. 음, 그렇죠. 그래도 있어요. 그 torts에 보게 되면, 어, 자세히 읽어봐야지 나오지. 그래서 이것은, 어, 기본적으로 cross claim, cross claim, cross complaint 같은 경우는 꼭 indemnification이 나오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난번에 배웠던, 어, 자, 지난번에 뭘 배웠어요? 우리가 중요한,